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저녁으로 먹을 닭갈비를 미리 만들려고 양념을 좀 재워두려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요거는 어제 산 치킨인데 저는 뻑뻑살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부드러운 걸로 이렇게 뼈 없는 걸로 미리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조금 다듬고 양념장은 고추장, 설탕, 참기름, 간장, 마늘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좀 만들어 볼게요. 닭고기는 이렇게 다 손질을 했어요. 이제 양념을 만들 건데 백종원 레시피로 만들 거예요. 지금 집에 양파랑 당근뿐이에요. 아니면 냉동 야채 그런 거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양배추나 그런 거 있으면은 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것만 있으니까 요거 두 개랑 대파랑 이렇게 넣을게요. 여러분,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저는 이렇게 스웨덴에서 이렇게 바람 많이 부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창문을 지금 못 열고 있었는데 좀 집안이 더운 것 같아서 주방 창문만 좀 열어놨어요. 저는 지금 토마토를 먹고 점심을 먹을 건데 사실 라면이 좀 땡겨서 안성탕면을 끓여 먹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드디어 저녁 시간이 됐어요. 저는 지금 남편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요거 좀 사달라고 했거든요. 요거랑 그리고 요거 치즈 이렇게 두 개 좀 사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남편이 이렇게 사와줬어요. 그리고 치즈가 이거밖에 없어서 요걸 사왔다고 하더라고요. 두 개를. 요것도 같이 뿌려서 먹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야채는 이렇게 제가 아까 준비를 다 해서 이거 넣고 볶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녁 완성이에요. 닭갈비 그리고 상추에다가 이렇게 좀 싸 먹으려고요. 좋아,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슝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쏘면 너무 크다, 카메라.
아, 괜찮아. 상추에다가 밥.
치즈가 치킨 무스.
밥을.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손이 뜨거워. 오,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엄청 뜨거워. 이게 불을 좀 켜놔가지고 딜 것 같아. 이렇게 볶아서 먹으면 맛있어. 비벼가지고. 응? 뜨거워? 아, 뜨거워. 와, 상추 진짜 크다. 반반 할까? 좋아? 이렇게도 커. 밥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해.
My calendar
좋아. 여러분 딱 이거 1인분. 딱 1인분이에요. 1인분. 치즈가 녹았을까요? 오, 녹았어요. 볶음밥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안녕 여러분. 좀 있으면 나가야 되는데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어요. 흐리더라도 비 오는 건 좀 불편한데. 에? 아. 저는 지금 이 토마토를 먹고 조금 있다가 남편이랑 나가려고요. 이렇게 해도 좀 밝게 했는데도 되게 어둡네요. 진짜 어둡게 나온다. 오늘은 요렇게 입었어요. 안에 티셔츠, 흰색 티셔츠 입고 위에는 요거 주름 잡힌 요 원피스를 입고 안에는 그냥 레깅스에다가 신발이 진짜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안에 원래 뭐라고 해야 되지? 블라우스를 입었었는데 운동화나 아무거나 어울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밑에는 그냥 운동화 신고 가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영상을 가서 딱히 못 찍을 것 같아서 핸드폰으로 혹시 찍으면 그거를 또 담아볼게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저랑 남편은 집에 왔어요. 오늘 비도 진짜 많이 오고 갔을 때 가족들, 친구들, 아기들 진짜 많이 와서 조금 정신이 없었지만 재미있게 보내다 왔어요. 어머니께서 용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 김에 아시안마트 들려서 먹을 것도 좀 사고 그러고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튀김 우동이 작은 것만 있어서 일단 요거 김치 사발면 요거 하나 샀고, 그리고 튀김 우동 작은 거, 큰 게 없더라고요. 이거 하나 샀고, 그리고 진간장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네. 요것도 이제 간장을 거의 다 써가지고 요것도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커리, 이것도 하나 샀고, 커리도 이제 한 번 정도 만들면은 없을 것 같아서 이것도 샀어요. 그리고 이거 처음으로 산 건데 뭐지? 야끼소바? 야끼소바 소스래요. 그래서 이거는 그림 이렇게 봤을 때 좀 그냥 누들이랑 야채만 있으면 만들기 좀 쉬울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사봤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이거랑 이거는 보시면 유부초밥인 것 같아요. 이게 냉장고에 안 있더라고요. 그냥 밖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진열이 돼 있던데 보시면 유부초밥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김치, 요거 막김치, 요거 3개 샀어요. 남편이 3개 정도는 사야 된다고 이렇게 3개를 샀어요. 요거를 이제 반찬으로도 먹고 또 저번처럼 김치찜, 돼지 김치찜으로도 먹고 하려고요. 요렇게 다 사서 얼마 나왔지? 368크로나 나왔네요. 368크로나 나왔어요. 어머니가 용돈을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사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차에서 좀 잤거든요. 좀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 정리를 하고 좀 씻고 좀 쉬려고요. 그럼 안녕.